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러면 힐 딸리는데? 불안당님 아니면은 좀 설득해서 딴 거 시키면.
어디가 아프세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음, 저 이대로가 제일 좋지, 이대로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사,
다음 주에 심해요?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근데 윈스턴.
공격력 증폭.
나이스.
제가 돌봐드리죠.
겐지 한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필, 겐지필.
안 좋은 거 오반데?
제가 곁에 있어요.
디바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나 힐 한번 가네?
윈스, 아, 위도우 점프. 위도우 한 필, 위도우 필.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제가 여기 있어요.
겐지. 겐지필.
윈스턴한테 점프. 윈스턴 팬 중, 윈스턴.
공격당하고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겐지 팬 중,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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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겜 던지, 겐지 겜 던졌어, 뒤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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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필.
필이야, 필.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너 정면 끝에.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받고 있어요.
윈스턴 궁 쓸게요, 그냥.
또,
대신에 자꾸 이거 자꾸 깊게 들어가지 와봐. 이거 그거 오는 거 먹어도 돼.
윈스턴 궁 있어요, 윈스턴 궁 있어. 나 신경 안 써도 돼, 이제.
근데 뭐 이러라. 이거 겐지군 돌리면 바로 가야겠다.
제가 왔어요.
겐지만 팰게, 겐지만 팰게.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겐지 패는 중, 겐지 피엠, 겐지 컷, 겐지 컷. 모이라, 모이라 완피, 모이라 완피. 모이라 풀피. 디바 포기. 미스터, 위도한테 점프. 난 점프.
적을 공격해요.
위도 필, 위도 낙하, 포기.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아이고.
우리 매주건 메르시 다, 다 빼야 돼, 비상사태.
빼봐, 빼봐, 빼봐. 다 빼봐, 그냥 다 빼봐, 다 빼봐. 다 빼봐. 다음 턴 겐네시 가게. 이거
반갑군요.
한타 완전 쭉 빼서.
윈스턴님 같이 뛰어줘요.
오케이, 지금 겐지 패고 있어. 나, 나 궁, 나 궁.
아니, 궁으로 모이라 시프트 좀 빼줘.
어쩔 수 없어요.
강화 중.
아, 야, 야, 메르시 할 수 있어. 메르시 커, 메르시 커. 야, 질렀어, 질렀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저걸려. 근데, 오케이, 나이스.
아, 나 밀린다.
잘했.
근데 메르시 잘라놨어.
겐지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부활 나이스.
안녕하세요.
디바님 궁 잘 써. 나, 위도 어디에요?
위도 그 구 위에.
아, 아, 뭐야, 저거 못 잡네. 야, 나 죽겠다, 잘하면. 어, 위도, 씨.
빼야돼, 빼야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낙하, 위도, 낙하, 위도, 낙하.
또 여기 이제
달했습니다.
나 튈게, 나 튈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뒤로 와봐, 좀 뒤로 오자. 위도, 디바 뒤로 오자.
근데 겐지궁 오거든요. 이거 겐지궁 막아줘야 돼. 이거 자폭으로 카운터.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부자호 개패야 돼.
일 층에 그거, 일 층에 그거 있다, 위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제가 보살펴드릴 영웅님, 일어나세요.
나 사람 죽어요. 우리 윈스턴 죽는다. 님들 윈스턴 앞에. 죽었죠. 디바님 궁 잘 써보자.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궁 쓰고 부활하자. 궁 쓰고 부활하자.
이거 윈스턴님 자꾸, 그냥 자꾸 뛰지 마봐요, 이거.
부활 중, 부활 중, 부활 중.
준비됐어요. 치유의 물결.
디바님 궁 잘 쓰자. 나 점프할게. 이거 쓰면 죽어요, 이거.
영웅, 죽지 않아요.
나필.
아, 자꾸 뛰지 말고 오는 거 먹어요, 윈스턴님. 걔네 야타도 없어.
어, 오는 거 먹어. 뒤로 점프.
의사가 필요한가요?
둠피 나왔어, 둠피.
아, 아, 위도 프리딜 너무 빡세. 점프 못해. 위도한테 점프 못한다, 참고.
강화 중.
알아서 피해야 돼요, 위도. 공개지 오십이야, 나.
어디가 아프세요? 어머해주세요.
디바 좀 뒤로 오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디바 저 점프할게. one, two, three. 디바 물었어. 윈스턴 물었어.
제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포기, 야, 디, 야, 둠피 컷, 나이스.
적을 쫓아주세요.
나 뒤로 뺐어. 나 죽었다. 와, 위도, 씨, 미친놈인가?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위도 저 구 위에 계속 있어.
네.
궁극기
디바 패는 중.
계속 안 좋은데.
윈스턴, 윈스턴 패는 중.
충전 중이에요. 의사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디바 고. 우리 너프 잘 써. 너프 맥크리공, 너프 맥크리공 쓰면 된다.
아, 뒤에 죽었다. 뒤에 둠피 스킬 다 없는 거.
나 죽겠는데?
둠피.
어머해주세요. 어디가?
나이스, 야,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오케이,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나이스. 라마, 라마. 나이스, 자포. 아이고.
영웅, 죽지 않아요.
메르시 여기 메르시 님들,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반피.
나 이거 대방에 이 층 석양, 아, 이거.
메르시 컷, 메르시 컷이야.
나 이거 겐지 케어 한번, 아, 맥크리
공격력을
하면 알아서 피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한테 온다, 이거.
야, 내가 다 밀었는데? 우리 초월, 우리 초월, 님들 우리 초월.
쳐봐봐, 이거, 이거 둠피 쳐봐, 둠피!
디바 빼고 있어, 디바 부조화야.
어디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와, 이걸 잡네? 잘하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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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아깝다. 이 분, 이 분 삼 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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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디바이 받고. 메르시 하면 죽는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한조 좀 뒤로 감사. 아, 빼요, 다 빼.
위도 위치면, 보이면 말해줘요.
아직 끝나.
위도 빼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곁에 있어요.
아, 그럴 것 같더라니. 네, 이거 방벽 쳐줄게, 살려봐. 방벽 쳐줄게, 살려. 어, 그냥 살릴 수 있네.
우리 다시 싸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갈게요.
필.
나이스, 커, 커, 가자, 가자. 이겼어. 한타 이겼어요. 거점 모이라.
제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상대 힐한대, 상대 힐한대. 잡아요, 그냥.
의사가 필요한가요? 치료해주세요.
힐 되네.
비행기 안에 둔피 개피.
준비 개필한다, 준비 뒤에. 준비 궁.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원숭이도 필.
치유의 물결 가동.
준비 잡아요, 준비 필이래. 준비 필, 준비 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컷. 너프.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영웅, 죽지 않아요. 일어나세요.
난 모이라 빼고 있다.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브리핑 좀 해주면 안 돼요, 위도우 컷?
제가 함께함.
점프 위도우 모이라 잡자.
위- 모이라 필.
컷, 컷, 컷.
육십 초.
치유의 물결 가동.
상대 빡쳤나 보다.
마치 필요했어. 아무도 내게서
안녕하세요.
안 맞지롱. 어, 둠피 던졌다. 이 새끼 유도했어. 아.
둠피 필.
아깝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적을 쫓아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어요.
둠피 뒤에 이 층.
둠피, 둠피 필.
이 층 둠피 필, 둠피 필.
제가 왔어요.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궁극기 충전 중.
거점 비비. 디바 아래 있음.
디바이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패. 다 빼고 디바 패.
공격력 증.
디바판, 디바판 잡아, 그냥 잡아. 이 새끼 잡아. 벙커 십 초, 십 초, 십 초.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이 층, 이 층으로, 이 층으로.
반갑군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수고요.